어, 오늘도 찐빠를 낼 뻔했습니다. 찐, 아, 이미 냈죠? 찐빠를 한 두 번 정도 냈죠? 이게 삑 소리가 나온, 바코드를 찍으면 삑 소리가 나는데, 그 삑 소리만 믿으면 안 돼요. 그냥 화면에 찍혔나 이걸 봐야 돼요. 포스기에 찍혔나. 근데 그걸 안 보고 그냥 삑삑 소리만 이제 신경 쓰다가 하, 결제가 그지같이 된 거지. 그래서 근데 그 찐빠 낸 손님 두, 두 분이 되게 양심적인 분들이라서 어 이거 잘못되었어요 하면서 영수증 보고 잘못됐다고 하면서 이제 잘못 찍혔다고 하면서 화도 안 내고, 네, 그렇게 해서 좋게 처리가 됐습니다. 진짜 이거 진상한테 걸렸으면 그날 진짜 도계자 방, 박았어야 돼. 매, 매장 바닥에 이제 어? 원상 폭격 갈겼어야 돼요. 도계자 받고. 여튼 그런 건데 이제 어느덧 한 달이 되어 갑니다. 마트일도. 근데 여전히 이러는 거 보면은 난 좀 많이 폐급인 것 같아. <laughs> 어쩌지? 많이 좀 폐급인 것 같은데. 아, 집중력이 안 좋은 건가 내가. 아무튼 그 뭐야 아 아무튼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도 여전히 폐급인 저입니다. 하, 부끄럽네요.